여기 앉아있는 차장검사, 부장검사 이런 사람들은 또 기가 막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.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검사입니까?
아까 지구대장님 말씀하셨을 때에는 압수 목록에 그렇게 작성하지 않는다라고 하셨습니다. 그렇죠?
네, 그럼 압수 장소가 권성배 씨 주거지인가요?
예, 한번 그거 설명 좀 해주십시오. 주거지로 알고
은신처라고 합니다.
현장에서 압수를 행하기 때문에 그 현장에서 비닐을 뜯어내고 관봉을 뜯어내고 그 5만 원권을 개수기로 세지 않았으면 그렇게 압수 목록이 작성될 수가 없죠. 만약에 그렇게 기재가 돼 있다면 압수 조서와 압수 목록은 다시 작성된 겁니다. 그렇게 볼 수밖에 없어요. 있을 수 없는 수사 과정에서 아니 여기 앉아 있는 검사들이 수사하는 사람들인가요? 기가 막힌 일이네. 이런 얘기를 어떻게 여기서 할 수가 있죠? 자, 압수 담당자는 기계적으로 압수를 하는 거예요. 이 사람들은 전문가입니다. 압수 목록하고 현금하고 이렇게 기재돼 있으면 반드시 개수를 하죠. 근데 압수 목록에 비닐이 있고 관봉이 있고 그러면 이 사람들은 반드시 되묻습니다. 그게 기계적으로 묻는 거예요. 이 사람들의 업무예요. 이걸 안 물었으면 이 사람들은 증거인멸한 겁니다. 검사들 어떻게 합니까? 그 우리 국민들 휴대폰 잃어버려도 증거인멸죄로 구속시키죠. 검사와 수사관들은 이 압수 관련해가지고 이 압수 관련 이 물품이 굉장히 핵심적인 증거잖아요. 그리고 이 관봉이라는 그 자체가 한국은행에서 내보낼 때, 본점에 내보낼 때 번호를 다 기재를 합니다. 어느 본점으로 갔다. 추적하죠. 그 누가 손을 댔는지 다 알 수 있는 거고요. 그 비닐은 이 관봉 비닐로 쌓여 있으면 잘 안 만져요. 누가 만졌는지 여러 사람의 손을 타지는 않았을 거고요. 설령 압수하는 과정에서 검사들이 손을 댔다 손 치더라도 지문 검사하면 다 나와요. 이분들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형사 책임을 당장 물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. 수사관님들한테는 좀 죄송하고 여기 앉아있는 차장검사, 부장검사 이런 사람들은 기가 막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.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검사입니까?